요즘 예적금 금리 점점 떨어지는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특판 적금은 나오면 바로 잡아야 합니다. 오늘 소개할 건 신한은행 최고 칠 퍼센트 적금. 첫 거래 고객 기본 이 점 오 퍼센트에 우대 사 점 오 퍼센트를 더. 선착순 삼십만 자, 가입기간은 육 개월 또는 십이 개월. 월 최대 불입액은 삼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우대금리 조건은 딱 세 가지. 첫째, 신한은행으로 삼 개월간 급여통장 입금 시 일 점 오 퍼센트. 둘째, 신한카드 삼 개월 이상 사용 시 영 점 오 퍼센트. 셋째, 첫 거래 또는 이벤트 참여 시 이 점 오 퍼센트. 어렵다고요? 사실상 누구나 달성 가능합니다. 그럼 실제 이자 얼마 받을까요? 월 삼십만 원씩 일 년 불입 시 세후 십일만 오천 원. 물론 소액용이라 한도는 작습니다. 하지만 칠 퍼센트 적금 앞으로 보기 힘들 거예요. 소액이라도 이런 특판은 무조건 잡아두세요. 파킹 통장보다 낫다. 최고 칠 퍼센트 신한 모두의 적금. 더 많은 금융 꿀팁 궁금하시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